안녕하세요. 보통사람을 위한 테니스 채널입니다. 테니스를 치다보면 높은 공을 마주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평소에 여러분들이 편하게 칠 수 있는 공의 위치는 허리와 어깨 사이 높이의 공일 것입니다. 그렇기에 높은 공을 마주하게 되면 여러분들은 분명 이 공을 어떻게 쳐야 할지, 불편한 자세로 어떻게든 안전하게 넘겨보자 라는 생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로 인해 잦은 실수를 범하게 되거나 지나치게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백핸드보단 포핸드가 높은 공을 다루기 훨씬 쉽습니다. 백핸드보다 포핸드의 스윙이 몸을 가로지르는 큰 스윙 반경을 가지고 있고 헤비 탑스핀 같은 무거운 공을 다루는 경우 상대 공의 힘을 상쇄하기 위해 스윙 스피드를 더욱 빠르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포핸드의 큰 장점 때문에 백쪽으로 공이 높게 온다면 포핸드로 돌아서 치는 인사이드 아웃샷을 치는 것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높게 오는 공을 효과적으로 다루기 위한 기술 3가지를 배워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백스윙을 더 높게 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백스윙을 하게 되면 높은 공을 치기 위해 아래에서 위로 스윙을 할 수밖에 없게 되는데 이는 공을 퍼올리는 스윙을 만들어 강하게 공을 칠 수가 없습니다. 낮은 공을 칠 땐 상체가 20에서 30도 정도 기울어지지만 높은 공을 칠 때는 상체가 좀 더 직립한 자세를 취하게 됩니다. 테이크백의 높이를 팔로만 조절하게 되면 적절한 타점을 맞추기 위해 손목이 부자연스럽게 되어 스윙의 불편함을 느낄 수 있고 에러를 발생시킬 확률이 높습니다. 어깨 위로 팔을 들게 되면 가슴 근육이 크게 도움이 되지 않고 전면 삼각근 같은 작고 약한 근육을 더 사용하게 되는 단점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라켓 헤드를 평소보다 높게 기울이게 되면 팔을 들어올리는 것보다 훨씬 더 손목의 움직임이 자연스럽고 효과적인 위치에서 공을 칠 수 있습니다. 평소와 다른 라켓의 기울기를 적용시키는 효과적인 방법은 공을 칠 때 라켓 헤드를 손 위로 약간 올린다는 생각으로 치게 되면 자연스레 라켓 헤드의 기울기는 높아질 것입니다. 높은 공의 위치에 따른 백스윙 높이와 라켓의 연관성을 알아보았고 공의 깊이에 따른 스윙의 변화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베이스라인까지 깊게 오는 공은 수평 스윙으로 앞으로 길게 쭉 자연스럽게 뿌려주면 상대 베이스라인 깊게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네트 가까이 떨어지는 공을 같은 수평 스윙으로 치게 된다면 거리가 짧아짐에 따라 당연히 공은 아웃이 되겠죠. 공을 치는 거리에 따라 팔로스루의 위치도 달라지면서 스윙의 궤도가 달라집니다. 이땐 왼쪽 허리 아래로 팔로스루를 하게 되면 약간 내려가는 수평 스윙으로 바뀌면서 강력하게 상대방 코트로 공이 날아갈 것입니다. 테이크백을 높게 하여 높은 공을 칠 경우 라켓이 아래에서 시작하는 탑스핀 스윙보다 상향 스윙의 공간적 제한이 생기기 때문에 버기 팔로스루를 사용하게 되면 머리 위로 추가 공간이 발생되기 때문에 충분한 라켓 속도를 낼 수 있다면 탑스핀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버기 팔로스루 동작은 공을 치기 전 상향 스윙을 하고자 하는 동작에 의한 자연스러운 결과이기 때문에 강제로 이 자세를 만들려고 하기보다 라켓의 수직 궤적을 높이는 데 집중하고 라켓이 자연스럽게 머리 근처로 올라가서 돌아가도록 하여 라켓 움직임의 자연스러운 결과로 만들어낼 수 있도록 연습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코트로 가서 백스윙을 높게 하고 올바른 스윙 궤적을 연습해보세요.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기까지 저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보통사람을 위한 테니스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